우리 집의 마당에서 일어났던 이상한 일. 옛날 우리 집에 쿠로라는 개가 있었다. 내가 어릴 무렵 죽었기에 내겐 별다른 추억이 없다. 하지만 부모님에게는 무척 애정을 가지고 키웠던 가족 같은 애완동물이었다고 한다. 쿠로가 죽은 후 부모님은 새 애완동물을 기를 생각을 하지 않았다. 쿠로가 살던 개집은 텅 빈 채로 뜰에 덩그러니 남아있었다. 나보다 10살 어린 여동생은 어릴 적부터 이 개집에 가까이 가는 걸 무척 싫어했다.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심하게 무서워했다. 한 번은 여동생의 고무공이 개집 뒤로 굴러갔는데 무서워서 가져올 수가 없다며 울면서 부탁할 정도였다. 왜 개집이 무섭냐고 묻자 안에 무서운 게 있어 라는 대답이 돌아왔다. 개집은 아무리 봐도 텅 비어 있었지만 여동생은 분명히 있다면서 몹시 두려워했다. 고무공을 가져온 후 나와 아버지가 그 안을 살폈지만 아무것도 없었다. 하지만 어머니가 말하길 옆집 사람이 밤에 개 짖는 소리가 나서 시끄러워 죽겠다는 항의를 했다는 것이었다. 어머니는 정말 뭐가 있는 건가? 라며 기분 나쁜 듯 정원의 개집을 바라보았다. 실은 나 역시 한밤중 개집 주변에서 개가 짖는 것 같은 큰 소리를 들었었기에 내심 불안했다. 그리고 중학교 3학년 때 비가 몹시 내리던 어느 날 밤이었다. 공부를 마치고 자려는데 2층 창문에 서 있던 아버지가 아무 말 없이 내게 손짓했다. 개집이 보이는 창문이었는데 아버지의 모습이 뭔가 심상치 않다는 생각에 나는 다가갔다. 그리고 아버지의 손짓을 따라 창문 밖을 내다봤다. 거기에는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지고 있었다. 세차게 비가 쏟아지는 와중 개집 입구에서 사람 그림자가 들어왔다 나갔다를 반복하고 있었다. 흐물흐물한 모습으로 빗속을 걸어다니더니 근처를 배회하다 다시 개집으로 들어갔다. 그게 둘 남게 있었다. 도저히 인간이라고는 상상할 수 없는 모습이었다. 아버지는 작은 목소리로 아무 말도 말거라 라고 말했다. 다음날 불안해하면서 학교를 다녀오니 개집은 깨끗이 사라진 후였다. 그 자리에는 아예 땅까지 파서 콘크리트로 메워놓았다. 지금도 그날 밤 나와 아버지가 무엇을 본 것인지 모르겠다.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